세로책 3개의 원, 가로 2줄, 6개의 동그란 칸 속에 손끝으로 읽는 촉각 문자가 만들어진다. 시각장애우를 위한 점자. 점자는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시각장애인의 문자가 되고 있다. 그리고 이 점자로 세상의 지식을 담아 책을 만드는 이들이 있다.
앞을 볼 수 없는 분들이 뭔가를 읽으려면은 결국엔 촉각밖에는 없잖아요. 시각이 안 되면 이제 촉각을 이용해서 이제 정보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 결국에는 점자, 그러니까 손끝으로 읽을 수 있는 점자 형태로 책을 만들어서 읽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아니면 이제 음성을 통해서 뭐 하든 간에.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점자, 그 점자 책을 제작하는.
시각장애우들을 위한 도서들은 저작권과 상관없이 모든 책자들을 점자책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한다.
이제 일반 단행본도 있고요. 그리고 간행물이 있습니다. 정부에서 지자체 그런 데서 발간하는 월별이나 계절별로 간행하는 간행물들이 있고요. 그리고 어린이들이 볼 수 있는 그림책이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자체적으로 기획한 촉각도서. 저희는 이제 성경도 하고요. 찬송가 작업도 하고, 뭐, 불경 그런 것도 하고 있고, 예, 지도 작업도 하고. 하다못해 식당 메뉴판까지도, 그러니까 점자로 할 수 있는 모든, 그러니까 뭐 촉지도라고 하는데 안내판 같은 거 있잖아요. 지하철 같은 데서 뭐 그 점자 이런 것들 다 아울러서 작업을 하고 있죠.
다양한 점자 도서 제작, 그 세계로 들어가 볼까?
저희는 촉각도서팀인데요. 이제 시각장애 아이들 위해서 촉각도서를 기획하고 제작하고 있는데, 지금은 저희가 이제 기존에 있는 책이 아니라 이제 창작을 해서 하는 그 도서를 기획하고 있는 중이에요.
일반 아동들과 함께 볼 수 있는 촉각 도서는 아이들의 상상력을 위해 입체적으로 만들어야 하기에 한 권 한 권 수작업으로 만들어진다고 한다. 여기는 점역 편집팀. 무슨 업무를 할까? 살짝 들어가 봤는데 이제 점자를 일일이 손으로 파던 시대는 지났다. 점역 프로그램 덕택으로 한글만 쳐서 넣으면 바로 점자로 변환 가능. 그 어떤 문장도 바로바로 보기에도 정말 신통방통.
저희 한글이나 텍스트를 시각장애인 시각장애인분들이 보실 수 있게 편하게 점자로 그대로 변환을 하는 작업을 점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확한 검증을 위해 시각장애인이 직접 읽어보고 수정하는 단계까지 두 번의 수정을 거쳐 교정 작업을 마무리로 검역 작업이 끝나면 다음은 점자가 찍힐 수 있도록 판을 만들어주는 제판 작업이다. 일반적인 책의 출력 모습과는 다르다. 판 사이에 종이를 넣어 눌러줌으로써 점자가 생기도록 하는 것이 점자책 인쇄의 모습. 점자의 가독성을 좋게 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작업이다. 이렇게 제본을 하고 나면 마지막 표지 작업으로 마무리가 된다. 이제 시각장애우들을 위한 책이 또 하나 탄생하는 순간, 보기만 해도 뿌듯하다.
시각장애인들의 그 정보 습득, 정보를 습득하는데 좀 도움이 되고 있다. 충분치 않아도 일부라도 도움이 되고 있다는 그런 보람은 다 공통적으로 갖고 있고요.
시각장애인들의 무한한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점자로 그림도 표현하기 위해 노력 중이란다. 생소하지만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전문 도서관도 있다. 일반적인 도서관의 모습이랑 별다르지 않지만 원하는 책을 직접 배달해주는 시스템으로 운영된다.
수요는 높지 않겠지만 시각장애인들의 사랑을 받고 시각장애인 삶을 지탱하는 유일한 어떤 문자의 역할은 세계 아무리 세상이 변하고 환경이 변한다 할지라도 지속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에 앉아서 편안하게 읽고 싶은 자료를 받아볼 수 있단다.
특히 어머니가 둘이 사귀는 것을 결사반대했다는 것이다. 제가 맹학교에 들어가서 점자를 배웠는데 점자는 눈을 보지 않아도 손을 촉각만으로도 이 책의 내용이 뭐고 어떤 건지 이렇게 알 수 있어서 점자책이 진짜 없었다면은 지금의 저는 저도 없었지 않았을까. 이렇게 대학까지 졸업해서 취업을 하기까지 점자책의 도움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